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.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. 애타는 내 마음을 더 난 또 불안해져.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
눈부신 아침 설레는 느낌 왠지 기분이 좋아. 어쩌면 혹시 꿈은 아닌지 내게 문자를 보내. 난 더 불안해져. 너를 만나면 부끄러워 말도 못하고 헤어지진 않을까.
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
미쳤어. 와.
널 꽃길을 걷는 기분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옷깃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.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. 애타는 내 마음을 더 난 또 불안해져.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
눈부신 아침 설레는 느낌 왠지 기분이 좋아. 어쩌면 혹시 꿈은 아닌지 내게 문자를 보내. 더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 부끄러워 말도 못하고 헤어지진 않을까.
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보며 꽃길을 걷는 기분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
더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. 못하고 헤어지진 않을까.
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
야, 세상에 제일 맛있는 맛. 와, 나
와, 볼만한데?
진짜 좋아. 나 진짜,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.
튀김옷이 되게 매력적인데? 밥은 더 안 주네. 입만 자를게요, 일단.
예. 이거 온육수 되게 좋다.
음식점 느낌?
여기 산책하기 너무 좋다. 우와, 건물이 이렇게 예뻐?
와, 진짜 특이한 건물 많다.
대박이다.
여긴 뭐야? 원목이야. 너무 예뻐.
시간
얘 와이파이 없어도 돼.
아, 그래?
어, 나 이거 정리만 하는 거라. 와, 되게 독하다.
예, 지금 저희 쪽 직원분이 대표 전화번호요. 부장님이신 것 같거든요. 와, 꽉 찼는데? 야, 나 아픈 거 없어졌어. 너무 신나.
하지 마!
옷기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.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. 애타는 내 마음을 더.
나 배고파.
배고파?
맛있게 드세요.
근데 롤러였는데. 맛있어?
어?
또 불안해져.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.
너무 이쁘게 나오는데?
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 에라 모르겠다. 일단 만나러 가. 어차피 넌 내 destiny.